오케이 google, 별남한테 전화해줘.
알람, 휴대전화에 전화를 거는 중입니다.
반갑습니다. 인스펙팅룸 엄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이 차가 아니라 안드로이드 오토입니다. 아직까지 많은 분들이 모르시고 계시는 분들도 있고 내 차에 적용되는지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같이 가시죠. 먼저 안드로이드 오토를 실행하기 위해서는 준비물이 필요합니다. 바로 안드로이드 스마트폰, 그리고 연결할 수 있는 전용 케이블이 필요합니다. 아직 우리나라에서는 무선 연결이 안 되기 때문에 꼭 이 전용 케이블이 필요합니다. 여기서 좀 재밌는 게 전 세계에는 정말 많은 차들이 있잖아요. 하지만 모든 차들이 다 안드로이드 오토가 적용되는 건 아니고요. 대개 이천십칠 년 이후에 모델부터 적용이 됩니다. 어떤 차는 애플 카플레이만 되고 어떤 차는 안드로이드 오토만 돼요. 그리고 또 어떤 차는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둘 다 되는 차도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오토 지원 차량이 궁금하시면 제가 아래 링크를 걸어놨으니까 꼭 참조해 주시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안드로이드 오토를 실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드로이드 오토를 실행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이 케이블을 차량과 스마트폰에 연결하면 끝입니다. 이렇게 차량에 연결해 주고 그 다음에 스마트폰에 이렇게 연결을 하면 안드로이드 오토를 실행할 수가 있습니다. 최초에 실행했을 때는 여러 가지 설정들에 대해서 묻는데요. 특별한 사항이 없으시면 다 동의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안드로이드 오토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는 바로 음성으로 모든 것을 처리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바로 구글 어시스턴트의 도움 때문이죠. 안드로이드 오토를 한번 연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간단합니다. 이렇게 케이블만 연결을 딱 해주면 자동적으로 인식을 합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핸드폰에 알림이 떠요. 처음 보이는 화면은 가장 마지막에 실행했던 화면이 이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안드로이드 오토 이제 메인 화면으로 들어가 보면 이렇게 실행할 수 있는 앱들이 이렇게 보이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구글맵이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기 때문에 구글맵이 지원되는데요. 하지만 한국에서는 카카오 내비를 이용을 하셔야 됩니다. 저는 운전을 할 때 블루투스를 이용할 때도 있고 안드로이드 오토를 이용할 때도 있습니다. 제가 안드로이드 오토를 이용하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는 바로 내비게이션 때문입니다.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아우디는 순정 내비게이션이 정말 사용하기 불편합니다. 그래서 저는 안드로이드 오토를 이용해서 좀 더 편리하게 내비게이션을 이용합니다. 안드로이드 오토의 큰 장점은 스마트폰의 작은 화면을 자동차 디스플레이로 미러링해서 운전 중에 안전하고 편리하게 내비게이션을 이용하는 등 여러가지 기능들을 작동시키는 것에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오토는 일반적으로 음성 인식을 통해서 굉장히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한데요. 이제 음성 인식을 하려면은 오케이 google, 이렇게 구글을 불러줘야 됩니다.
흠, 그게 뭘까 고민되네요.
그렇죠? 자, 본격적으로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오케이 google, 잠실역으로 길 안내 해줘.
네, 카카오내비로 연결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내비게이션이 작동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오토에서는 여러 가지 기능이 지원되는데요. 하지만 운전할 때 안전을 위해 영상 재생은 불가능하며 오디오로만 재생이 됩니다. 그리고 운전 중에 날씨 검색도 가능합니다. 차량 위치를 기반으로 해서 운전 중 그 지역 날씨를 음성으로 들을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여러 가지 기능들이 가능한데요. 가령 메시지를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오케이 google, 문자 확인해줘.
새 메시지가 없습니다.
새 메시지가 없네요. 음성 인식으로 전화를 걸 수가 있습니다. 전화를 한번 걸어볼게요. 오케이 google, 별남한테 전화해줘.
람, 휴대전화에 전화를 거는 중입니다.
그리고 음악도 틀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google, 엠넷에서 음악 틀어줘.
네, 엠넷의 음악 재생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음악도 자동적으로 재생이 가능합니다. 오케이 google, 음악 꺼줘. 이렇게 음악을 켜고 끌 수가 있습니다. 뉴스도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 google, 오늘 뉴스 알려줘.
최신 뉴스입니다.
에스비에스 뉴스입니다. 북한이 오늘 오전 발사한 위성의
이렇게 오늘의 주요 뉴스를 운전 중에 들을 수 있어서 스마트폰을 들고 뉴스 검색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아까 잠깐 말씀드렸는데 안드로이드 오토인데 카카오 내비를 이용합니다. 이유는 구글맵이 우리나라에서는 내비게이션 작동이 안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카카오 내비와의 파트너십을 맺었다고 하네요. 근데 사실 티맵을 주로 사용하시는 분들한테는 약간 불편할 수도 있겠다고 생각이 드는 부분입니다. 안드로이드 오토로 간단한 검색도 가능합니다. 가령 오케이 google, 현대백화점 영업시간 알려줘.
현대백화점 천호점의 영업시간은 오후 여덟 시까지입니다.
이렇게 간단한 정보는 구글 어시스턴트에게 물어볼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터치스크린이 아니라서 다이얼을 돌려야 하는데요. 터치스크린이 있는 차량보다는 편의성은 좀 떨어지지만 그래도 블루투스를 사용하면서 운전하는 것보단 훨씬 더 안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안드로이드 오토에서는 이렇게 다양한 기능과 구글 어시스턴트의 음성 인식으로 작동을 하는데요. 핸드폰과의 미러링 방식을 통해 이 모든 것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설정을 누르시면 핸드폰에도 똑같이 설정 화면이 보이는 것을 여러분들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안드로이드 오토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밖에서 찍고 싶었는데 비가 너무 많이 와서 계속 지하 주차장에서 찍었습니다. 이 부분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운전할 때 블루투스도 이용을 하고 안드로이드 오토도 이용을 합니다. 하지만 안드로이드 오토가 훨씬 더 편리한 걸 금방 알 수가 있더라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사용해 보시면 안드로이드 오토의 편리성에 굉장히 놀라실 겁니다. 아직까지 안드로이드 오토를 모르시고 이용을 안 하시는 분들이 꽤 계실 거예요. 하지만 저희 영상을 보시고 안전하고 편리하게 스마트폰을 활용하면서 운전하실 수가 있는 그런 안드로이드 오토를 꼭 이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생각보다 정말 간단한 기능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애플의 카플레이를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그 영상도 꼭 기대를 해주시고요. 지금까지 인스펙팅룸 엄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